안녕하세요. 여러분의 에너지원 지원입니다. <laughs> 아무래도 저는 행사장에서, 축제장에서 관객들이랑 소통할 때 비방용이라는 게 있거든요. 그 무대를 마음껏 할 때, 그리고 마음껏 관객들과 하나 될 때, 저는 그 무대가 가장 기억에도 많이 남고, 그리고 그 무대가 지금의 지원이를 좀 있게 하지 않았나. 그래서 저에게는 오히려 방송용보다 <laughs> 비방용의 무대가 가장 기억에 남아요. 네. 오늘 무대에서 아쉬웠던 점은 좀 더 표정을 좀 이렇게 자기야 화이팅 하면서 이렇게 화이팅 이렇게 심어주는 그런 표정을 조금 더 했으면 좋았을 걸 하는 아쉬움이 있었고, 그리고 가장 마음에 들었던 건 이렇게 댄서분들과 무대에서 이렇게 춤추고 안무하는 게 좀 이렇게 왁구가 잘 맞았다? <laughs> 약간 이런 느낌. 그리고 객석에 팬분들이 오셔서 그 추임새를 막 넣어주시는데 저는 그 부분에서 막 이렇게 뭉클뭉클했어요. 그래서 그게 최고였어요. 네. 지원이를 사랑해주시는 우리 넘버원 팬분들, 그리고 우리 더 트롯쇼를 사랑해주시는 많은 분들, 더 많이 앞으로도 많은 관심과 애정 팍팍 심어주시고요. 저 지원이도 여러분들과 더 가까이, 더 친숙한 가수 되도록 더 최선을 다할 테니까요. 앞으로 더 많이 사랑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 가도 돼요? <laughs> 갈게요. 안녕.